자, 낙하산 문제는 박근혜 정부 역시 이명박 정부에서 뭐 과거 어느 정부도 마찬가지지만 풀어야 될 숙제지만 못 풀었습니다. 비난 많이 받았죠. 그런데 박원순 시장이 장악한 서울시에서는 야당의 낙하산이 있는 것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의역 사고 때문에 관심을 얻게 된 그 장면 저희가 하나씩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심정숙 기자 나오셨는데요. 자, 일단 저희가 컴퓨터 그래픽으로 자, 최근에 있었던 사표 제출 해프닝과 관련된 얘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서울 메트로가 사표를 받았다 말았다 뭐 복잡한 사정이 있었다면서요.
네, 어제였습니다. 오일 기자들한테 보도자료를 통해서 서울시가 메트로 간부 백팔십 명 전원이 사표를 제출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그래서 즉시 수리하겠다. 기자들한테 공개적으로 이렇게 약간 대놓고 홍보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 백팔십 명이 다 그렇게 사표를 내면 누가 수습하냐.
네.
상식적으로 맞지가 않잖아요.
네.
그랬더니 뭐라고 해명을 했냐면 앞으로 재발할 경우에 해고하겠다는 뜻이 본 뜻이었다. 일단 받기는 했지만 곧바로 수리할 일은 없다.
네.
이런 식으로 해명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또 왜 그럼 아무도 책임질 사람이 없단 얘기냐 뭐 이런 비판이 또 이니까 결국 오늘 임원 두 명에 대해서는 사표를 수리를 하고 나머지 다섯 명에 대해서는 직위해제를 하는 그런 조치를 했습니다.
네. 근데 자, 이제 구역에 생긴 이 사고 때문에 열아홉 살 청년이 숨졌습니다.
비난이 본물치고 있습니다.
많은 그 동종의 여론도 많이 생겼는데 궁금한 게요. 서울 메트로는 자신이 판단하는 징계 수위라는 것이 있을 건데 이렇게 막 과장되이 사표 받았다가 아무 일 없다는 식으로 갔다가 또 다시 수위를 막 조절하는 모습을 봤는데 이런 결정은 왜 나온다고 봐야 됩니까? 너무 신문을 열심히 봐서 그런 겁니까? 네.
그 일단 제가 댓글, 인터넷 댓글에 어떤 글이 달렸냐면 참 쇼를 해도 가지가지 한다.
네. 네.
보여주기용 쇼다. 저렇게 구의역 사고같이 정말 비참한 사고가 났는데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서울메트로가 사실은 서울시 산하의 대표적인 공기업이잖아요. 국민의 세금이 들어가는 데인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쇼를 하면서 진정성 없는 무슨 대책을 내놔서야 되겠느냐 지금 비난이 본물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메피아라고 불리는 서울 메트로가 낙하산으로 보낸 하청업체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데 서울 메트로가 이제 이정원 사장은 최근에 그만두셨어요. 뭐 며칠 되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사장과 감사는 기관의 일 위와 이 위 자리가 모두 과거에 박원순 시장과 이런저런 인연을 맺거나 야당과 인연을 맺었던 사람이네요.
야당. 네, 그렇습니다. 저 이정원 사장 같은 경우에 임명될 때도 증권노조위원장 출신이었거든요. 지하철하고 별 관련이 없는데 경향성, 경영적인 어떤 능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낙하산 논란에도 불구하고 박원순 시장이 임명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서울시내대학의 총학생회장 출신이죠.
근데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국가보안법 관련된 그리고 시국사범과 관련된 것 때문에 옥고를 치렀던 분입니다.
네. 네. 그리고 서울시 산하 투자기관 중에서도 일억 이천오백, 연봉이 가장 높은 그런 자리인데요.
어쨌든 서울 메트로의 그다음에 감사 같은 경우도 이거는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메트로와 관련한 그 뭐랄까요 경영이 제대로 되는지 감사를 해야 될 지위에 있는 사람도 서울시 연합, 아니, 새정치연합 서울시당의 수석 부위원장 출신입니다. 한마디로 정치권에 있던 분이 메트로에 들어가서 지하철과 관련한 감사를 한다는 얘기고요.
네.
그 밖에 비상임 이사로 되어 있는 그 정기적인 임금을 받는 분들도 심상정 의원 보좌관이라든지 무슨 청년단체 회장, 심지어 안철수 후보의 부대변 출신인 분들까지 야당 성향의 인사들이 그 꽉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심규선 대기자께 좀 질문 드릴게요. 보통 박근혜 대통령이나 뭐 과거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제 주요 보직에 대통령이 사람들을 포진시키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비판 일색이긴 합니다만 반, 그러니까 발언을 펴자면 대통령의 뜻을 잘 아는 사람이 가야 될 필요도 있긴 있는 거 아닙니까? 역시 같은 논리도 박원순 시장을 위한 항변이 될 수 있는 겁니까?
저는 이 문제를 갖다가요, 그 저기 뭐랄까 이상과 현실 그걸로 나눠보고 싶은데 사실은요, 박근혜 대통령이든 어떤 대통령이든 어, 야권에 있을 때 대통령 되기 전에는 그 낙하산을 전부 폐지하겠다, 해서는 안 된다고 다 주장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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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실제로 본인이 대통령이 되거나 힘 있는 자리에 가면 언제 그랬냐나 싶듯이 다시 원위치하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지금 저기 앵커께서 얘기한 대로 어느 정도 뜻이 맞거나 이런 사람들을 주요 포스트에 쓰는 것까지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네. 네. 네.
다만 그런 경우에 여러 명 중에서 거기에 맞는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 또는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을 쓰는 것이 옳은데 그것조차도 무시해버리는 것이 그야말로 낙하산 중에 낙하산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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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저 경우도 아까 지금 방금 전에 심적 기자가 얘기했듯이 아무런 뭐, 뭐랄까요, 전문성이 없는 사람을 갖다가 놓기 때문에 저런 문제가 벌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그래서요, 타협책을 저는 가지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체 낙하산이 없다, 해서는 안 된다는 건 좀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 경험으로 보면 거의 공염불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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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제가 볼 때는 아주 극소수의 중요한 자리에 그런 경우에는 결국은 능력과 그다음에 전문성을 갖춘 사람으로 하는 것이 옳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서울 메트로는 서울시의 지하철 일, 이, 삼, 사 호선을 챙깁니다. 그러나 오, 육, 칠, 팔 호선은 관리 주체가 좀 다른데 역시 그쪽도 비슷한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서울도시철도공사의 경우도 서울시 투자 대표적인 투자기관 중에 하나인데요.
네. 네.
상임감사로 임명된 분이 바로 민만기 씨라고 그 시민단체입니다. 녹색교통의 대표를 맡던 분이 지금 오 호선에서 팔 호선까지의 이 그 관리라든가 이런 거를 실태를 점검한 감사를 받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박원순 시장 선대본부에서 일했던 분이 또 기술본부장, 석치순 기술본부장으로 임명이 돼 있고 또 역시 야당입니다.
네.
민주통합당의 전문위원을 지낸 분이 또 비상임 이사로 어, 꼬박꼬박 월급 받으면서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역시 뭐 철도의 전문성, 녹색 교통, 그러니까 교통과 관련이 있긴 있으니까 뭐 이것도 전문성이라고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하철 운영, 그리고 지하철 교통, 그 전문성하고는 얼핏 보기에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경영적으로 봤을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성이 확보가 안 된 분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의혹을 감출 수가 없고, 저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위에서 낙하산이라는 것도 아주 뭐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또 저기도 낙하산이고, 그 다음에 저기서 밀려나게 되면 또 하도급 업체에는 또 서울 메트로에 있던 사람들이 또 가서 낙하산으로 들어가고, 그럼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맨 밑에 바닥에 있는 사람들만 이번에 사고가 난 경우처럼 억울한 일을 겪게 되는 그런 문제점을 낳으니까 문제겠죠.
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 열아홉 살 숨진 그 김군, 김 씨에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위로금 같은 거 좀 줘야 되는 것 아니란 얘기, 의견이 나왔을 때 예산이 없다 그런 답을 내놨었는데 다른 것 때문에 돈을 많이 썼기 때문인가요? 뭔가 좀 차이가 있네요.
저 그 김군이 그 취직했던 은성 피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네. 서울 메트로 출신 퇴직자, 서울 메트로에선 이미 퇴직한 분들이 서른여덟 분이 고위직으로 가 있거든요.
네.
그분들이 받는 급여가 사백이십이만 원입니다. 김 씨가 받았던 그 백사십사만 원의 거의 세 배에 가까운 돈이잖아요.
네.
그리고 건강검진비 삼십오만 원 받은 데 비해서 그 서른여덟 명의 퇴직자, 고위 간부분들은 연간 복지비로 해서 이백오십팔만 원씩을 또 꼬박꼬박 받아가시는 바람에 어쨌든 하청업체의 재정이 여력이 부족해진 건지 어쨌든 위로금 문제를 가지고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저런 것이 사회 정의에 반하는 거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저기 은성 피에스디에 계신 정규직이란 분이 메트로에서 더 잘 먹고 잘 살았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다가 이제는 그 정년이 되거나 또는 뭐 정년을 조금 앞두고 그만두고 옷을 벗고 다시 이런 하청업체 와가지고 또 엄청난 돈을 받는데 그 재취업 비슷하게 하면서 엄청난 혜택을 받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다면 당연히 월급이 줄어들거, 줄어들거나 또는 약간의 어떤 손해를 보는 쪽으로 하는 것이 일자리를 주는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일자리를 늘려받으면서 돈까지 많이 받고 그 다른 데 갈 예산을 자기네들이 받는다는 건 정말로 저런 거는 정말로 사회 정의에 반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아마 일반 국민들도 분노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네. 자, 사안이 너무 중대하고 사람들의 관심이 큰데 이런 내용이 하나씩 공개되면서 공분을 많이 사고 있거든요. 심지어 이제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도 박원순 시장이 같은 당 소속 시장입니다만 이 문제와 관련해서 서울시장에서 엄중히 따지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검증 절차가 나올지 제일 야당 그리고 일당이 된 더불어민주당은 어떤 질문을 던질지 역시 그것도 앞으로 흥미진진하게 이야기가 전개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다섯 번째 소식 보겠습니다. 순위 보겠습니다.